안녕하세요. 사라보니 채널의 장재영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어, 여기 야외에서 라이브를 진행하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술탄 아흐멧 지역입니다. 요즘 많이 이제 물어보셔요. 터키 어떤가? 그리고 선거도 얼마 전에 끝났고, 그래서 터키 여행이 요즘 가도 되는지, 터키는 어떻게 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자, 아주 좋은 날씨인데 바깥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파란 하늘 속에 사람들, 여행객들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블루 모스크죠. 수년 동안 내부 수리를 하다가 근래에 이제 다시 재오픈을 했습니다. 자, 블루 모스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부의 통신 상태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이 년이 좀 넘었는데 유튜브에서 한 번도 못 보여드렸죠. 블루 모스크 계속 내부 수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못 들어갔었는데, 터키 지진하니까 이제 많이들 좀 무서우신 거죠. 괜찮은가. 그래서 많이들 염려를 하셨는데, 이미 여행은 과거 이제 코로나 이전 있죠. 그때 정도로 활성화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여행객들, 전 세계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들어가려면 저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 블루 모스크 같은 경우는 내부의 장식이 아주 화려하죠. 천육백십육 년경에 술탄 아흐멧이라는 왕의 명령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이슬람 모스크. 거의 뭐 몇 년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는데 오 년 정도 더 수리한 것 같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보수를 해줘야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겠죠. 그런 이유에서 보수가 진행되다가 최근에 이제 끝나고, 생각보다 줄은 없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블루 모스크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터키는 좋은 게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고 촬영해도 사람들이 싫어한다든지 막 하면 제가 못할 텐데 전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웬만한 장소는 다 이렇게 유튜브 찍거나 라이브 하는데 문제가 없죠. 우리 고은경 씨는 오늘 오래간만에 인센티브, 인센티브 팀이라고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계신데 그냥 일반 패키지는 아니고 특수 목적의 이런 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옷 빌려주는 거죠. 여기 들어갈 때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를 가려야 하니까 여기 옆에서 빌려주고 있고요. 자, 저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신발은 당연히 이제 벗고 들어가야죠. 신발 벗고, 신발 놓는 공간이 없네. 신발 여기 옆에 신발장이 있긴 한데 공간이 협소하니까 여기 오실 때는 봉지 같은 거 하나 준비해서 오시는 게 좋겠네요. 자, 블루 모스크. 야, 아, 블루, 제가 유튜브 한다고 정말 다양한 많은 이슬람 모스크를 들어갔는데 확실히 블루 모스크는 감동적입니다. 내부가 아주 화려하죠. 푸른색으로 전체적으로 장식을 해 놓았기 때문에 이제 아라베스크 문양, 꽃 모양, 나뭇잎 모양으로 이렇게 칠을 해 놓았을 뿐더러, 그리고 이 벽에 보시게 되면 타일이 있어요. 타일. 이게 중요한 거죠. 이제딕 타일이라고 해서 푸른색 타일입니다. 이 타일 한 장의 가격이 뭐 당시에 은화 열여덟 개였다고 하니까 상당히 이제 비싼 그런 타일이죠. 아주 완전히 공사가 끝나지 않았나 봐요. 여기 가린 공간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앞에 펜스처럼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기도하시는 분 혹은 남자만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 시간이라서 네, 안에 가까이 들어가는 거는 못 가고 밖에서 이제 다들 보고 계십니다. 자, 외국 사람들 엄청 많죠? 여성들은 당연히 다 머리에 히잡을 쓰고 있고, 예, 간혹 보면 저렇게 앉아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 블루 모스크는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여행 중에 다리가 아프다, 마땅히 갈 데가 없다 하면 이 모스크 들어와서 앉아 있으면 됩니다. 너무 막 이렇게 이제 무리하게 있지만 않으면 벌렁 누워 있다든지, 사실은 누워 있어도 되긴 한데 어쨌든 여기 들어와서 좀 앉아서 쉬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니까 모스크 그렇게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고, 저쪽에 또 중간에 요, 요 기둥이 있죠. 기둥. 요 네 개의 기둥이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넓은 공간을 다 지탱하고 있습니다. 일명 코끼리 다리라고 하는데 천장에 돔이죠. 돔. 돔이 있고 또 반돔이 있고 또 작은 돔이 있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기둥이 최소한의 기둥 딱 네 개만으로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대단한 겁니다. 넓은 공간, 그러니까 확 트인 공간이죠. 이런 공간을 창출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우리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요거는 이슬람 양식이 아니죠. 비잔틴 양식이다. 왜냐하면 아야소피아에서 처음으로 이제 만들었으니까, 교회를 만들 때. 지금 안에는 기도하시는 분들, 여자와 남자의 기도 공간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남자들은 이제 안에서, 여자들은 바깥, 바깥은 아니고 한쪽 구석에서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터키에선 자미라고 하죠. 자미, 엎드려 경배하다라고 하고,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는 좀 생소한 종교 이슬람, 그래서 좀 낯선 종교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뭐 멀고도 가까운 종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자, 터키란 나라, 우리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터키는 우리나라와 이제 형제의 나라로 알려져 있는 나라, 이슬람 국가라고 좀 오해를 하고 있는 나라, 이슬람을 많이 믿는 나라죠. 유럽인가 아시안가도 헷갈리는 나라, 많이 들어봤지만 좀 생소한 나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아야소피아죠. 아야소피아, 성소피아. 블루모스크를 바로 마주 보고 있는 아야소피아도 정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터키 여행 언제쯤 가면 좋을까? 우리 수달님께서 채팅을 올려주셨는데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제가 한 시간째 밖에 나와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땀은 전혀 나지 않고 반팔 정도 입고 다니면 아주 쾌적하게 다닐 수 있는 날씨. 그리고 지금이 뭐가 좋냐면 체리 시즌입니다. 체리 시즌. 일 킬로그램에 사십 리라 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시장 갔거든요. 시장에서 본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사십 리라. 요즘 환율이 많이 또 떨어져 가지고 대략 한 육십 원 정도 생각하시면 뭐 이천사백 원, 사십, 네. 거의 뭐 삼천 원 안 되는 가격에 체리를 일 킬로그램를 살 수 있으니까 체리도 먹기 좋고 날씨도 좋고 그래서 여행 오시기 제일 좋은 시즌이 언제냐? 지금 많이 더워지기 전에, 그 다음에 가을 입니다. 그간 이제 지진 때문에 그리고 날씨 때문에 비가 좀 많이 오고 해가지고 거의 집에서만 계속 하다가 터키 근황 궁금해 하시는 우리 아일리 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 뭐 한국에서는 터키 하면 막 지진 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우 무서워서 가도 되나 싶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이제 여행객들도 없고 좀 을씨년스럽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상을 다 회복을 했어요. 자, 온 김에 또 아야소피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야소피아, 터키에서 딱 하나를 보고 가셔야 한다면 감히 이야기 드리건대 아야소피아죠. 그만큼 역사적으로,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중요한 장소 아야소피아. 자, 여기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저 음, 보수를 하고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 저 무덤입니다. 오스만 제국도 여기 아야소피아를 이용을 했죠. 이슬람 모스크로 개조를 해서. 그래서 이렇게 성전 근처에서 묻히면 좋은 데 간다라는 이런 생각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저런 교회나 모스크죠. 모스크 쪽에 많이 무덤을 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줄 섰어요. 아야소피아도 이제는 종교시설이기 때문에 입장권을 따로 끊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무료로 들어가는 대신 줄을 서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전에 제가 블루 모스크를 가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이 블루 모스크 들어가시는 거나 아야소피아 들어가시는 거냐, 그냥 들어가면 큰 차이를 못 느끼세요. 그냥 뭐 크네, 넓네, 어이 멋진가 보다 하는데 언제 지어졌는지를 알고요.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고 역사적으로 당시 종교적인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를 생각하고 보시면 또 훨씬 더 감동적으로 올 수 있는 게 역사적인 장소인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 요거는 이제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이제 우리가 로마 하면 이탈리아 로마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사백칠십육 년, 사백칠십육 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서로마는 멸망을 합니다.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우리가 들어보셨잖아요. 그 게르만 민족들이 대이동을 합니다. 서로마로 들어가서 반란을 일으키면서 서로마는 무너졌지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바로 이 땅, 여기 튀르키예 이스탄불은 삼백삼십 년입니다. 삼백삼십 년. 이제 로마의 황제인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당시에 약 천칠백 년 전에 대세는 아시아 쪽이다라는 생각에 이탈리아의 그 로마에서 수도를 바로 여기로 옮겨오게 됩니다. 그러니 이스탄불은 로마의 수도가 된 거예요. 이게 이스탄불이 로마의 수도였다, 로마였다 하면 좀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콘스탄티노플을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콘스탄티노플, 바로 거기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콘스탄티누스 대제에 의해서 로마의 수도가 되고, 이제 로마의 황제가 기도할, 기도할 장소가 필요하죠. 그래서 나무로 지었다가 불이 한번 나고 또 여러 번 반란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결국 이제 기독교의 가장 중심이었던 로마, 세계 제일 중심이었던 그 로마의 황제가 기도하기 위한 성전 을 지은 게 바로 이 아야소피아인 거죠. 그래서 이 아야소피아는 우리가 정말 말로만 듣고 책에서 그 로마의 황제가 기도하는 장소다. 근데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죠. 이 아야소피아는 만들어지게 되고 천 년이 지나요. 이게 만들어졌을 당시에 일단은 요걸 먼저 말씀드려야겠네요. 이 아야소피아가 만들어졌을 당시 지구상에서 가장 큰 성전이었습니다. 무려 천 년 동안, 천 년 동안 제일 컸고요. 그리고 이슬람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오스만이 콘스탄티노플, 로마를 무너뜨렸죠. 로마가 사라진 것은 천사백오십삼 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야소피아를 갖다가 어떻게 이슬람 성전으로 개조해서 당시 이슬람의 가장 강했던 오스만 제국의 황제의 기도처로 이용됩니다. 그러니까 두 제국의 황제가 기도했던 곳이 바로 이 아야소피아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좀 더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야소피아 외부는 저기는 예전에는 타일이 붙어 있었을 거예요. 타일이 아니라 이제 대리석 있잖아요. 우리가 유럽 가면 성당 같은 데 가면 다 타일 붙어 있잖아요. 타일이 아니라 대리석 타일 같은 거. 그건 다 떨어졌지만 그래도 무너지지 않고 얼마 전에도 진도 칠의 지진이 날 정도로 지진 많은 이 터키에서 아직까지도 옛 모습 그대로 지키고 있는 그 아야소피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는 거 있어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 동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 자판기, 자판기 무슨 자판기냐? 여성들 머리카락 보이면 안 되잖아요. 이제 이것도 모스크니까. 그래서 이거 스카프 자판기입니다. 요거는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요거는 지금 고장났는지 이용 안 하고 저기서 이제 판매합니다. 그래서 일회용 두 번 쓰기 힘든 부직포 같은 걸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아야소피아 오실 때는 반드시 스카프를 구해오시는 게 좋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자, 아야소피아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스페인 가면 이제 저 가우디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성당이 백사십 년 동안 만들고 있어요. 백사십 년 동안. 이천이십삼 년 지금도 성당 하나 짓는데 뭐 빨리 지을 수도 있겠지만 백사십 년이 걸리는 시국에 천오백 년 전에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에 만들어진 아야소피아, 도대체 몇 년 걸렸을까요? 만들어졌을 당시부터 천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거대했던 성전, 기독교의 이제 교회 기도하는 장소인 거죠. 천오백 년 전 기술력이 좋지는 않았겠죠. 그때 당시에 이거를 짓는데 시간이 얼마 걸렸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고, 그 많은 지진을 견디고 어떻게 이렇게 옛 모습을 잘 지키고 지금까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겠죠. 자, 지금 이제 정면으로 들어왔고요. 위에 이제 레오 황제와 예수님 이렇게 보이고 있죠. 이 중앙의 이 문이 예전에는 이제 왕만이 드나들었던 문입니다. 아주 크죠. 옆으로 좀 작은 문들이 있고요. 이 문을 만드는 게 백향목이라고 그래요. 그 노아의 방주 있죠. 그거랑 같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문을 통해서 아야소피아는 잘 있나 없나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터키 어, 여기 아저씨 남자분인데 저렇게 몸을 가리고 가시죠. 이것도 팁입니다. 아야소피아 들어가실 때, 그러니까 이슬람 모스크 차원에 이렇게 들어가실 때 남자분들도 그 무릎이 보이면 저렇게 가리라고 해요. 안 걸리면 괜찮은데 앞에서 관리하시는 분이. 자, 아야소피아 드디어 오래간만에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한국 분들이 많이 염려를 하십니다. 터키 아, 여행 가도 괜찮은가, 안전한가 많이 걱정하시는데 어떤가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라이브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니까 혹시 뭐 궁금한 게 있거나 질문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우리 아일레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터키에서 십여 년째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가이드라는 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터키 관련 궁금한 게 있다면 채팅으로 질문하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 크기를 비교해서 이 아야소피아 보시면 좀 전에 그 블루 모스크가 어쩌면 더 화려했을 수도 있고요. 더 느낌이 좋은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있는데, 자, 이 아야소피아 방금 전에 봤던 그 블루 모스크랑 시간이 천 년이 차이 납니다. 블루 모스크 같은 경우는 천육백십육 년이고 이 아야소피아는 오백삼십사 년이죠. 그러니까 천 년이라는 시간을 두고 이렇게 만들어졌으니 정말 대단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그 대리석 판이에요. 판이 보이시죠? 아까 밖에서 봤던 것처럼 붉은 벽돌이에요. 요거를 떼내면 붉은 벽돌 밖에 이렇게 대리석으로 붙여가지고 장식을 한 거죠. 대리석도 상당히 귀한 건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로마 유적지를 가면 대리석이 붙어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탈리아를 가든 뭐 그리스를 가든 로마의 영향권에 있던 그 어디를 가더라도 로마 시대 유적 유물은 잘 아시겠지만 폐허예요. 폐허. 다 부서지고 무너지고 으스러지고 타일 한 장 제대로 붙어 있는 게 없는데, 지금 그런 로마의 유적지에 들어오셨는데 로마의 황제가 있던 모습 그대로, 오스만의 술탄이 있던 모습 그대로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시간을 뭐 천오백 년, 천 년 이 시간을 두고 똑같은 모습을 똑같이 볼 수 있다는 거, 이게 이 아야소피아가 정말 대단한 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또 더 재미있는 부분인데, 저기 이제 커튼 쳐놓은 곳, 저기는 비잔틴 시대, 그러니까 여기가 로마였을 때 유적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천장에 이제 붉은 저 약간 색이 벗겨졌죠? 저거는 오스만 시대에 만들어진 덧칠해진 그 모습, 그러니까 로마와 오스만의 거의 완벽한 모습을 함께 볼 수 있는 곳 아야소피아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감동적입니다. 아까 블루모스크랑 비교했을 때 블루모스크는 큰 네 개의 기둥이 있었죠. 코끼리 발이라고 하는 기둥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어, 외랑이라고 해서 기둥 바깥쪽으로 통로가 있습니다. 이쪽도 통로가 있죠. 과거의 교회에서는 내랑에서는 그 세례를 받은 사람은 내랑에 들어올 수 있었고, 외랑은 세례받지 않은 사람, 세례받지 않은 사람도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공간 분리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큰 네 개의 기둥이 아니라 내랑 외랑으로 이렇게 좀 구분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역사의 퍼즐 찾기를 한번 해볼게요. 비잔틴 시대의 황제, 야, 로마의 황제. 비잔틴과 로마는 같은 겁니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로마의 황제가, 자, 지금 여기 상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이 보는 모습에 사람들 싹 치워버리고요. 로마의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하얀 옷을 두르고 다니는 그 로마에 있던 당시에 로마가 이제 대관식을 하잖아요. 황제로 임명을 받는 장소가 어디냐? 바로 여기에요. 여기에 황제가 무릎을 한쪽 꿇고 이제 이 자리에서 황제의 임명식이 이루어지는 그런 장소. 이 부분은 이렇게 이제 펼쳐져 있죠. 다른 곳은 다 카페트가 있는데 여기는 카페트를 벗겨놨습니다. 옴팔레라고 합니다. 우리 옴팔로스 뭐 들어보셨죠? 옛날에 광고 뭐 브랜드가 있었는데 옴팔레 세계 중심, 바로 여기가 그 오리지널이죠. 천년입니다. 천년이라는 시간 동안 세계 가장 중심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아야소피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기독교의 중심이자 로마의 중심, 그리고 시간이 흘러 오스만의 오백 년 동안 오스만의 중심이자 이슬람의, 이슬람이란 종교의 중심이었던 아야소피아. 이러한 생각을 보고 보신다면 좀 더 감동적으로 보실 수가 있는 곳이 이 아야소피아입니다. 자, 정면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죠. 여기 이제 더블유 모양 있는 거 있죠. 모양 있으면 저게 알라입니다. 알라. 알라란 이름이고요. 이제 현판이 알라고, 그 옆에 이제 또 하나 알라랑 제일 가까운 사람은 모하메드거든요. 알라, 모하메드, 그리고 역대 술탄의 현판들이 쭉 있는데, 재밌는 게 이제 이 아야소피아는 이 튀르키예를 시대를 반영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가 여러분 오백 년 전에는, 딱 오백 년 전에는 지금 이 장소는 기독교 국가였어요. 저런 현판이 없었고 저 커튼이 없었죠. 아기 예수와 마리아님이 저기 계시고요. 옆에 미카엘 천사가 딱 있습니다. 그 전체는 다 황금색 모자이크의 화려한 교회. 하지만 지금 시대는 뭐예요? 이슬람이 구십팔 퍼센트이거든요. 그러니까 알라 모하메드와 기독교의 모습은 가려져 있는 지금의 터키를 가장 대변하고 있는 그 장소가 바로 이 아야소피아인 거죠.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이슬람 사람들은 모두가 같은 방향을 향해서 기도를 합니다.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죠. 그 메카 방향이 지금 여러분들 정면에 문처럼 보이는 미흐랍이라는 겁니다. 미흐랍. 여성은 전혀 없죠. 약간 좀 치사합니다. 여자와 남자의 공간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자는 밖에 좀 구석에서 좀 기도하고 남자는 이렇게 들어와서 봐도 됩니다. 미흐랍. 그리고 옆에 요거는 민바르라고 설교단이에요. 이슬람 선생님이라고 하죠. 아, 지금 이 모습 여러분이 실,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데 기독교와 이슬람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지금 튀르키예의 모습이 어떤지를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어휴, 사람 많다. 이 거대한 건축물 잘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만드는데 얼마 걸렸을까요? 얼마의 시간이 걸렸어요? 천오백 년 전 오백삼십사 년경에 이 아야소피아를 짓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렸을까? 오 년 십 개월입니다. 아, 단지 불과 오 년 십 개월 만에 이 아야소피아를 만들었죠. 그래서 백 명이 한 개의 조로 백 개의 조가 동시에 이 건물을 지었어요. 그래도 그렇지 이 지진 심한 이 튀르키예에서 지금까지 견디고 있는 것도 정말 대단한 거고, 아직까지 무너지지 않은 것도 대단한 거고, 그 짧은 시간에 지어진 것도 정말 대단한 거고, 불가사의한 건축물. 야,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게 지금까지 온전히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게 있는지, 그러니까 요런 생각을 하고 보면 갈수록 이제 이 아야소피아 보시면서 어떻게 아라는 감탄사가 나오는 거죠. 그 시대의 상황, 그리고 종교적 상황, 그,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좀 알고 보시게 되면 야, 멋지다, 대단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이제 이 아야소피아 같은 경우는 또 하나 우리 알레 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리면, 어, 아침 일찍, 지금 사람 엄청 많죠? 사람들이 한 명도 없는 시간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 해뜰 무렵이에요. 이 아야소피아는 천오백 년 전에는 당연히 전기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창문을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해 뜨면 어떻게 되겠어요? 빛이 착 들어오겠죠. 그럼 마치 천국에 있는 모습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런 모습 한번 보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 많을 때 모습 한번 보시고 하면, 아, 여러 측면으로 또 아야소피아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한번 와보시는 거, 혹은 뭐 저녁 시간에는 사람이 계속 있는데 아침 일찍 한번 와보시는 거 꼭 권해드립니다. 지금 이 층 저기 보시면 가려놨네. 저기 제가 가리키는 곳 있죠? 저기 이제 성화가 있고, 어, 저기는 나와 있다. 저 보이시나요? 이제 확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층 모습인데 그 저기 마리아님 살짝 보이네요. 마리아님 보이고 있습니다. 이 층 가면 저기 비잔틴 시대의 아주 화려한, 응? 그 성화. 여러분들 이게 이 시대의 배경을 알고 상황을 알면 멋진 게, 우리가 박물관 가시게, 여기에요. 박물관 가시게 되면 원래 있던 자리에 있는 걸 보는 게 아니죠. 보존을 위해, 보관을 위해서 다른 데 있는 걸 떼서 가져와서 그림이라든지 저런 벽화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있던 자리에 그대로 있다는 거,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 로마의 황제도 저거 봤고요. 오스만의 술탄도 저거를 봤고요. 저기서요. 여러분도 저기서 저거를 볼 수 있다는 거, 이런 생각하고 보시면 좀 더 감동적이겠죠. 근데 이 층은 지금 여전히 좀 보수 중이래요. 언제 연다 말도 없어요. 이 층은 보수 중이라 가지고 지금 못 올라갑니다. 이 층 참 멋진데. 어쨌든 아야소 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 한 번 보지 말고 두 번, 세 번 아야소피아 오셔서 보시는 것도 참 좋은 생각을 합니다. 비잔틴 시대의 성화를 못 보셔서 아쉽다면 나오셔가지고 지금 이쪽 방향이죠. 이쪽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비잔틴 성화를 아주 자세히 잘 감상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자리에 로마의 황제가 오스만의 술탄이 서 있던 그 장소에서 그들과 똑같이 천년이란 시간, 천오백 년이란 시간을 건너서 볼 수 있는 그 장소가 바로 여기죠. 여기서 싹 돌리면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콘스탄티누스 대제와 유스티아누스 황제, 중앙에는 아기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가 저기 다 앉아 계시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이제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데 바로 이 각도로 원래 있던 장소에 로마의 황제 오스만의 술탄이 봤던 것을 똑같이 보는 거예요. 왼쪽에 저기 아야소피아를 받치고 있는 사람 유스티아누스 황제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성체를 받치고 있는 사람은 콘스탄티누스 대제겠죠. 그래서 이 아야소피아와 성소피아를 바쳤다. 요거를 후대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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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에 남기고자 만든 황금색과 보석과 돌을 섞어 만든 모자이크가 천오백 년이라는 시간을 뒤로하고 아직까지 이 장소에, 자, 이렇게 오늘 라이브로 터키 근황 여행 가도 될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 튀르키예에 대해서 또 여행에 관해서 궁금한 게 있다면 채팅으로 올려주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